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르노 코리아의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고요. 등급으로는 이 점 영 에스이 이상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실장티비는 딜러 전산을 기반으로 중고차 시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에 관심 있거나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휘발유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 육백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삼 년 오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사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흰색은 요즘에 어느 차종이나 인기가 많고 많이 찾는 색깔이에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도 있고요. 사만 칠천육백구십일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타재 around view도 있고요. 시트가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전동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식 튜닝 특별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이월 십삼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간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휘발유 차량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이 좀 더 저렴했으면 좋겠어요. 그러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가격적으로 조금이라도 만족도가 좋으실 겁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에스이 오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이천십삼 년 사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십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깔끔하죠? 흰색은 참 예쁜 색깔이고 인기가 많은 색깔이에요. 요즘에 많이 찾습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시트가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십만 칠천삼백오십칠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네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식 튜닝 특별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체인 커버 미세 누유. 이 특이사항에 나와 있는 거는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꼭 원인 파악을 하시고 차량을 구매할지 안 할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수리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들어온 지는 이월 이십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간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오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등급으로는 이 점 영 에스이 이상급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사만에서 오만 킬로미터대, 칠백만 원대에서 팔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십만에서 십일만 킬로미터대, 오백만 원대에서 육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휘발유 차량을 구매하시겠습니까? 꼭 본인 예산에 맞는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휘발유 차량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